안녕하세요. 하우신당의 당주 천무입니다. 이제 어느 분이 질문을 해주셨어. 어떤 거 꿈 해몽을 조금 해달라고 질문이 오셨는데요. 꿈 해몽이 어떤 거냐면 연예인과 섹스하는 꿈은 기접이냐고, 귀신하고 어떻게 이거 접신을 하는 꿈이냐라고 질문을 주셨기에 제가 이제 그거 얘기 좀 해드릴게. 예, 좋아요. 연예인하고 성관계를 하거나 잠자리하는 꿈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입만 맞춰도 좋아. 꼭 진한 키스가 아니어도 좋아. 왜 좋으냐? 근데 그걸 알으셔야 돼. 연예인도 급수가 있죠. 우리가 A, B, C급, 1류, 2류, 3류가 있듯이 어떤 연예인이냐, 아니면 남자 연예인이냐, 여자 연예인이냐, 그게 배우냐, 가수냐, 아니면 뭐 이거에 따라서 전문 분야에 따라서도 꿈은 천태만상으로 다 바뀌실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제 저하고 이제 인연 맺으셨던 이제 여성분이 우리나라 탑스타예요. 이름만 대면 다 알을 정도로다가 땡동건 씨, 그분하고 잠자리를 했대요. 꿈에. 근데 잠자리가 너무 좋았대. 꿈속에서. 너무 좋아서 생몸같이 일어났는데도 아직도 그 몸이 아직도 그렇게 좋다라고 이렇게 꿈을 꾸셨다고 무슨 꿈이냐라고 저희 신도가 그랬을 때, 근데 그분이 나이가 조금 많았던 미혼 여성분이었는데 그 꿈을 꾸고 석 달 안에 자기가 자기보다 정말 좋은 사람하고 배우자를 만나서 결혼을 했습니다. 연예인하고 성관계를 하는 꿈, 그러니까 몸을 터치하거나 끌어안거나 포옹을 하거나 입을 맞추거나 그런 꿈을 꿔서 기분이 좋거나 이러는 꿈은요. 첫째는 어떤 거냐? 남자든 여자든 좋은 배우자, 좋은 사람이 생기는 꿈이고요. 두 번째는 뭐냐? 자기가 명예, 내가 이루고자 하고 무언가를 해야 되는 성취할 수 있는 꿈. 셋째는 뭐 생각지도 않은 유행 금전, 금전이 들어오는 꿈, 내가 좋아지는 꿈이에요. 근데 이런 꿈 중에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우리가 말하는 나라님과 악수를 한다거나 뭐 포옹을 한다거나 같이 잠자리를 한다거나 이런 것도 포함이 돼 있어요. 일단 연예인이 어떤 급의 연예인이냐에 따라서 틀리니까 무조건 내가 연예인이랑 잠자리를 했다고 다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근데 여자 연예인은 조심을 조금 하셔야 돼. 여자 연예인은 같은 여자가 여자끼리 그런 성교를 하는 꿈을 꾸셨다라고 하면 그거는 100% 뭐냐? 구설, 관재, 그리고 몰락하거나 몸에 흉이 생기거나 이런 꿈이니까 누구냐에 따라서 틀려. 같은 꿈이 사람마다 틀리기 때문에 제가 얘기한 건 평범한 거. 근데 정말 꿈에 대해서도 궁금하시거나 정말 특이한 꿈을 꾸셨거나 상담받으세요.
네이버에서 꿈 해몽 찾아서 이렇다라고 하지 말으시고, 가장 중요한 거 나한테 잘 맞나 안 맞나는 당사자가 판단 못 하시죠? 저한테 전화 주셔갖고 상담하시면 됩니다.